싸
자,
워터멜론 슬라임 푸른바다,
나도 나도
스피아 민트향, 토핑, 하늘색 클리어, 푸른바다라고 적혀있는 동송, 사용 설명서. 다 비웠습니다. 이제 다시 닫아줄게요. 보통은 어, 슬라임 리뷰라면 여기에 토핑을 섞고 향료를 섞고 이것까지 쫙 다 해서 리뷰를 하는데 다들 그렇게 리뷰하다 보니까 베이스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토핑을 섞지 않고 베이스만 리뷰를 해볼 거예요. 워터멜론 슬라임 리뷰들은 다 베이스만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슬라임 다섯 개 중에 한 개이므로 activator 두 통을 받았습니다. 스피아 민트향. 지아가 뚜껑 열어봐. 음, 이렇게 여는 거야.
힘들어. 아, 그렇게 하는 거야? 만져봐도 돼?
잠시만.
나도 만져볼래.
시작하기 전에 손에 activator 뿌리고.
워터멜론에서 뭐 온 거야?
응?
워터멜론에서 온 거야?
응.
만져볼게.
아직이요.
만져보고 싶다.
스피아 민트향을 넣어줄게요.
다 넣어?
아니, 향이 좋을 것 같아서 한 세 방울만 넣어줬어.
어디?
우와.
우와, 치약 냄새.
응, 섞어줄게. 아, 내가 먼저 해볼게.
힝. 나도 해보고 싶은데.
다른 건 네가 먼저 해.
알았어.
날씨가 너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은 그런 날씨, 아주 꽃샘추위가 강한 날씨에 시월달이, 시월달에 주문을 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슬라임은 시원하고 살짝 베이스가 녹은 것만 같을 때도 있어요.
나도.
반띵할까?
그래. 얘가 살짝 더 투명하네. 뭔가 이건 살짝 차가운 느낌이에요.
보통 다들 워터멜론 슬라임이 다 굳어서 온다는 그런 리뷰를 많이 봐서 좀 걱정했는데 저희는 오리, 오히려 시원하게 상태가 온 것 같아요. 슬라임은 시원하고 살짝 찐득찐득하게,
용암손들이 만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살짝 찐득찐득하게 손에 묻는 게 예상 의외로 있었어요.
용암손들이 만지면 얼음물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액티베이터 넣어줄게요. 조금만 넣자. 살짝 손에 묻으니까. 많이는 안 넣어줬어요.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된다고 해서 그랬어요. 예쁜 하늘빛이 났어요. 기포는 제 생각에는 이, 삼 일 뒤에면, 뒤면 기포가 싹 빠질 것 같아요. 느낌이 좋네요.
살짝 차가운데.
슬라임을 구매해본 적은 처음이고 다 만들었는데 구매해보니까 생각보다 느낌이 좋아요.
만든 거 영상에 올리고 그랬었는데 생각보다 느낌이 좋아요. 우리가 수제로 만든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그건 또 아니고 어, 그렇다고 뭐 저희 슬라임이 더 안 좋다는 것도 아니고 비슷해요.
그건 또 아니네요. 푸른바다 리뷰 끝!